국민들께서 KTX나 SRT를 사용하려면 각각의 앱을 사용하게 되죠?
예, 그렇습니다.
네네. KTX 2019년도 이용객을 보니까 6,600만 명, SRT는 2,300만 명, 총 9천만 명 정도가 사용을 했어요. 그런데 이 이용객의 편의를 위해서는 실제로 앱을 통합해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
승차권을 발매하는 앱은 철도 운영사로서는 독립적인 마케팅 활동을 하기 위한 그 핵심적인 도구가 됩니다. 그래서 경쟁사로 되어 있는 이 양사가 앱을 공유하기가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은 하고 있지만, 저희 그 공사 입장에서는 고객 편의를 위해서라면 승차권 상호 발매하는 거를 서로 링크를 시켜준다 할지, 코레일톡에서 SRT 시간표를 같이 띄워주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예. 네. 아이고, 사장님, <laughs> 잠깐만요. 네. 링크를 통해서 시간표 조회할 수 있어요. 실제로 열차 예매하려면 다른 앱에 들어가서 해야 돼요. 그런데 SRT가 코레일과 같은 철도 예약 시스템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? 아주 간단하게 API만 공유하면 돼요. 왜 안 하는지 혹시 보안 때문에 그러세요? 지금 시외버스 앱 있죠. 두 개가 있잖아요. 두 개 앱에서 서로 상호간에 예매를 할 수 있게 하거든요. 경쟁하시는 게 그렇다라고 하면 두 개 앱에서 같이 코레일도 하고 SRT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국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좋지 않을까요? 정말 국민들 불편합니다. 작은 거지만 너무너무 불편한 일이에요. 하시겠어요?
한번 그 부분하고는 SR이랑 한번 방안을 한번 서로 상의를 해보겠습니다.
예, 예. 이거 보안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돼요.
상의를 해보고 예,
공공결제 시스템 보면요. 각 은행 간에 API 다 공유해서 훨씬 더 보안이 까다로운 금융기관도 하잖아요. 그런데 코레일하고 SRT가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. 무조건 정부의 정책은 뭐냐면 공공데이터는 국민들에게 개방해야 된다라는 게 주장입니다. 꼭 협의하세요.
협의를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